안녕하세요. 나쁜 엉덩이입니다. 노래방도 마음껏 갈 수 없는 요즘 스트레스를 시원하게 해소시켜주는 블루투스 마이크는 정말 지코 필수 아이템인데요. 무료인 노래방 앱만 설치해주면 코인 노래방을 따로 안 가도 집에서 노래를 부르며 힐링을 할 수 있죠. 오늘은 한번 구입하면 오랜 기간 꾸준하게 사용 가능하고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블루투스 마이크 추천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고출력 이십 와트 제품부터 만원대 제품까지 다양하게 준비했으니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추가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제가 뽑은 일 위는 성능도 괜찮고 가격도 저렴한 미라클엠 블루투스 마이크 제품이에요. 그렇다면 일 위 제품과 함께 다른 네 개의 추천 제품도 빠르게 알아보도록 할까요? 탑 오 코시 웨이브 블루투스 마이크. 마이크를 구매하면 미러 볼과 케이스도 같이 받을 수 있는 최고 가성비를 보여주는 만원대 제품입니다. 최대 십 미터까지 페어링이 가능한 블루투스 기능은 기본, 구성품에 포함된 음악 높낮이에 따라 색상이 변화하는 미러 볼을 마이크 하단에 연결하면 노래방 느낌을 낼 수 있죠. 마이크 모드를 변경하면 에프엠 라디오를 들을 수 있으며 오 와트 출력으로 집에서 혼자나 둘이 부르기에 정말 좋은 제품이에요. 노이즈를 최소화하는 마이크 필터와 더불어 세밀한 멀티 컨트롤로 자신에게 맞는 세팅이 가능하고 버튼 하나만 누르면 가수의 목소리가 제거되고 엠알 음원만 나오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노래방 앱에 원하는 노래가 없으면 에스디카드에 음악이나 반주 파일을 따로 넣어서 재생할 수도 있는 코시 웨이브 블루투스 마이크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는 약 칠천 개, 후기 평점은 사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 사 로이체 휴대용 무선 블루투스 마이크. 낮은 전력 소모로 최대 여덟 시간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듀엣 기능이 있어서 마이크 두 개가 연결이 가능하며 별도의 미러 볼이 없어도 마이크에 엘이디 조명이 달려있어서 어디서든 노래방 분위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음성 변조 및 엠알 변환 기능은 기본, 신뢰할 수 있는 케이씨 인증을 받은 로이체 휴대용 무선 블루투스 마이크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오 점 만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 쓰리 코시 파시온 블루투스 마이크. 마이크에 십 와트 고출력 스테레오 스피커를 탑재한 제품입니다. 때문에 스피커 없이도 노래방처럼 음악을 들으면서 부를 수 있지요. 잡음을 최소화해주는 마이크 필터로 깨끗한 고음질의 성능을 기대할 수 있으며 에코, 반주, 마이크 볼륨 조절 등 세세한 멀티 컨트롤이 가능한 게 특징입니다.
천팔백 밀리암페어시 배터리로 최대 여섯 시간 사용이 가능하고 블루투스가 지원이 안되는 기기도 유선 케이블로 마이크 출력이 가능합니다. 확성 마이크로도 가능하기에 소규모 강연이나 공연 시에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한 코시 파시온 블루투스 마이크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사 점을 보여주고 있으며 자세한 제품 스펙 및 할인 정보, 그리고 노래방 어플 사용법은 영상 설명이나 영상 댓글에 있는 구매 할인 링크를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탑 투 몽크로스 휴대용 듀얼 블루투스 마이크. 총 이십 와트의 고출력 고음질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웅장한 사운드로 실내는 물론 야외에서도 블루투스를 즐길 수 있지요. 에코 및 볼륨 조절이 가능한 마이크 두 개가 기본으로 제공되고 노래방 반주 기능과 스마트폰 거치대는 기본, 유에스비 메모리카드, 유선 연결 호환이 모두 가능합니다. 은은한 조명의 무드 등으로 더욱 감미로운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몽크로스 휴대용 듀얼 블루투스 마이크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는 약 천 개, 후기 평점은 사 점 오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 원 미라클엠 블루투스 마이크. 언제 어디서나 어울리는 블랙 컬러로 책상 디자인이 상당히 예쁘게 나온 제품입니다. 케이씨 안전인증과 평생 에이에스는 물론 듀엣 기능 지원과 음성 엠알 기능, 그리고 블루투스 스피커로도 사용이 가능하죠. 스마트폰, 태블릿 피씨, 노트북, 스마트 티비 등에 연결이 가능하며 케이블을 활용하면 자동차나 각종 음향기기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미라클엠 블루투스 마이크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사 점 오 점이며 가격대도 저렴하고 괜찮은 호환성과 성능을 보여주기에 추천 제품 일 위로 꼽았어요. 현재 미러볼과 함께 받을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가성비 좋은 블루투스 마이크 추천 탑 파이브를 알아봤는데요. 괜찮게 보신 제품이 있으신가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을 달아주세요. 괜찮게 보신 제품 구매하셔서 노래로 스트레스 싹 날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렴하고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설명을 보시면 다양한 마이크 관련 제품이 소개되어 있으니 쇼핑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끝으로 해당 리뷰는 제 주관적인 생각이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며 행복한 한 주 되세요. 알찬 쇼핑을 도와드리는 나쁜 엉덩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